집안 재물운을 단번에 무너뜨리는 절대 사면 안 되는 중고 물건 세 가지. 혹시 지금 당신의 집에 이 물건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가정에 재물운이 가득 찰 것입니다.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물건을 사고 팔며 살아갑니다. 특히 최근에는 중고거래가 활발해지면서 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물건이 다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중고 물건에는 이전 주인의 기운이 그대로 담겨 있을 수 있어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데요. 과연 어떤 중고 물건이 우리의 재물운을 해치고 집안의 복을 달아나게 할까요? 첫째, 아무런 대가 없이 얻은 물건은 피해야 합니다. 공짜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물며 물건에도 그 법칙은 적용됩니다. 중고 물건을 구매할 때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내는 행위를 넘어 그 물건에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는 행위라고 합니다. 이는 마치 물건과의 올바른 계약을 맺는 것과 같으며 새로운 인연을 시작하는 의미를 지닙니다. 하지만 아무런 대가 없이 받거나 버려진 것을 주워오는 경우에는 이전 사용자의 기운이 고스란히 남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마치 영혼 없는 껍데기처럼 이전 주인의 부정적인 에너지까지 함께 끌어들이기 쉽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물건에도 인연이 있으니 정당한 인연값을 치러야 한다. 제값을 치르지 않은 물건은 그 인연이 불안정하여 복을 불러오기 어렵다고 합니다. 간혹 지인이 쓰던 물건을 무상으로 받거나 길가에 버려진 물건을 보고 아깝다는 생각에 가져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장은 이득인 것 같지만 이러한 행동은 장기적으로 볼 때 우리 집안의 재물운을 서서히 갉아먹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물건에 깃든 기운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특히 그 물건이 오랜 시간 특정인의 손때를 타면서 만들어진 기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기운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때가 아니라 이전 사용자의 희로애락 그리고 그들의 삶의 에너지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불가피하게 무상으로 물건을 받거나 주어야 한다면 그 물건을 우리 집에 들이기 전에 반드시 정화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며칠 두거나 소금을 뿌려 나쁜 기운을 없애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정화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져 왔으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마음으로 그 물건을 대하며 우리 집에 좋은 기운으로 채워 넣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건을 들이기 전 깨끗이 닦고 환기를 시키는 기본적인 청결 유지 또한 중요합니다. 둘째, 출처를 알 수 없는 뾰족한 물건은 피해야 합니다. 집안에 뾰족한 물건을 눈에 띄게 두는 것은 예로부터 금기시되어 왔습니다. 뾰족한 물건은 날카로운 기운을 가지고 있어 자칫하면 집안의 평화를 해치고 금전운을 흐트릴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중고로 들여오는 뾰족한 물건 중에는 이전 주인의 불운이나 좋지 않은 기운이 그대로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 가위, 송곳 또는 장식용으로 사용되는 뾰족한 조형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날카로운 것은 칼날과 같으니 집안에 둘 때는 신중해야 한다. 무심코 들여놓은 뾰족한 물건 하나가 가정의 불화나 금전적 손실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뾰족한 물건은 그 형태 자체가 공격적이고 불안정한 에너지를 띠기 때문에 집안의 안정적인 기운 흐름을 방해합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집안은 부드럽고 둥근 기운이 가득해야 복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원만하고 조화로운 형태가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반면 뾰족하고 날카로운 형태는 기운의 충돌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하지만 뾰족한 물건은 이러한 기운을 찢어내고 흐트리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뾰족한 물건을 집에 두어야 한다면 반드시 보이지 않는 곳에 보관하거나 끝부분을 감싸서 날카로운 기운을 중화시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칼은 칼집에 넣어두고 가위는 안전하게 보관함에 두는 식입니다. 또한 칼이나 가위 같은 생활도구라 할지라도 사용 후에는 항상 제자리에 깔끔하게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 어지럽게 널려있는 뾰족한 물건들은 마치 불필요한 마찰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어 금전운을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운을 만듭니다. 셋째, 세면대에 물때가 가득한 중고 물건은 피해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중고 물건을 구매할 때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면 새로운 기운이 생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대가 없이 받거나 버려진 것을 주워오는 경우에는 이전 사용자의 기운이 그대로 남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특히 위생과 직결되는 물건, 예를 들어 세면대나 변기, 욕조와 같은 물품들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세면대에 물때가 가득하면 금전운이 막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위생적인 문제를 넘어 물의 흐름과 관련된 금전운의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은 재물을 상징하며 물의 흐름이 막히거나 더럽혀지면 재물운 또한 막힌다고 보는 것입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흐르는 물은 생명과 재물을 의미하니 그 흐름을 막거나 더럽혀서는 안 된다. 오랫동안 묵은 물때는 이전 주인의 재정적인 어려움이나 좋지 않은 기운을 그대로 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물건을 집에 들이는 것은 마치 우리 집의 재물운을 이전 주인의 좋지 않은 기운에 연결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중고로 세면대나 욕조를 구매하는 경우가 흔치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크대, 변기 등 물을 사용하는 다른 중고 물품들에도 이와 같은 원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물때는 단순한 얼룩이 아니라 그 공간에 깃든 좋지 않은 기운의 응집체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은 새로운 주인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중고로 이러한 물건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구매 전에 청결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새 것처럼 깨끗하게 세척하고 소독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단순히 외관이 깨끗한 것을 넘어 내부의 물때나 오염된 부분은 없는지 세밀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락스나 강력 세제 등을 이용하여 묵은 물때를 완벽하게 제거하고 충분히 환기시켜 좋지 않은 냄새까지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물을 사용하는 공간의 청결은 재물운과 직결된다는 점을 항상 명심하고 우리 집의 모든 물때를 깨끗이 제거하여 재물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야 합니다. 깨끗한 물은 맑은 재물을 불러오고 막힘없는 물의 흐름은 끊임없는 재물의 유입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중고 물건과 금전운에 관련된 미신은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미신이므로 맹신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재미로 참고하거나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는 용도로 활용하는 것은 좋습니다. 물건에 깃든 기운은 알 수 없지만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은 중요합니다. 긍정적이고 활기찬 사람이 사용하면 물건에 깃든 안 좋은 기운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떠한 물건을 사용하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물건 외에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중고 물건 중에는 그 나름의 기운을 가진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선물 받은 책이라도 바로 책장에 꽂지 말고 하루나 이틀 정도 다른 곳에 두었다가 정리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는 책에 담긴 이전 주인의 에너지를 중화하고 우리 집의 기운과 조화롭게 섞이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책은 지식과 정보를 담고 있지만 때로는 이전 주인의 불안감이나 스트레스 같은 미묘한 에너지도 함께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시 두었다가 들이는 과정은 이러한 에너지들을 우리 집에 맞게 조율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가구를 중고로 들여 로망의 집을 완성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닦고 햇볕에 잘 말리는 등의 정화 과정을 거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구는 집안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물건인 만큼 그 기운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꼼꼼한 정화는 필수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물건 자체의 가치보다 그 물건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입니다. 합리적인 소비를 통해 중고 물건을 잘 활용하는 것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 집안의 평화와 재물운을 지키기 위한 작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어떤 물건이든 우리 집에 들이기 전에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깨끗하게 정화하는 과정을 거친다면 오히려 그 물건이 우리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물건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는 그 어떤 미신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를 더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중고 물건에 대해 특별한 경험이나 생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